안녕하세요, 연유입니다. 아니구나. 얘들아, 빨리 들어와. 오, 역시 그럴 줄 알았어. 열방민, 그래도 다음에는 일바하시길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근데 애들 너무 안 오는데? 어, thank you. 야, 너네들은 오늘도 늦냐? 무튼 오늘은 쪽팔려 할 거야. 아니거든요? 나 가위바위보 완전 잘함. 훗, 내가 이 정도라고 박민준. 아, 맞아. 그럼 하자. 난 키보드에 미리 써놓음. 다들 써놨지? 그럼 구호 외칠게. 쪽팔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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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팔려. 어디 보자. 어? 뭐야, 나랑 진규 걸림. 아, 다시 씀. 이진규 다 씀? 야, 이건 100% 내가 이기자가 아니네. 아, 님들아, 진짜 벌칙. 아니, 잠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야, 야! 어, 어? 왔구나. 그게 내가 할 말이 뭐냐면, 그게 내가 너를 좋아해. 내가 너를. 어, 진짜? 진심이야? 그게. 그래, 사귀자, 이민호. 아, 뭐야, 뭐야. 반응이 왜 이래. 소리 질러. 오, 좋아, 좋아. 응, 응, 알겠어. <laughs> 나도 잘 모르겠다. 어쩌다가 남친이. 아, 맞아. 학원 망했다.